안녕하세요. 출고일기 이석원 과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첫 영상인데 아, 정말 좀 감회가 새롭네요. 작년에 자동차 시장의 분위기가 좀 많이 안 좋았었는데 주춤했던 만큼 이번 연도가 어떻게 흘러갈지 정말 좀 궁금한데요. 오늘 소개드릴 차처럼 한 번에 팍 치고 나가는 그런 한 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고성능 하면은 뭐 벤츠는 amg, 비엠더블유는 M, 아우디는 최근에 알에스 시리즈가 좀 많이 유행했었죠. 그 중에 제가 고른다면 단연 오늘 소개드릴 이 M 시리즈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오늘 한번 차 살펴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엠 쓰리입니다. 저는 실물을 일단 처음 보는데 이게 M이라고 해서 봐서 그런지 좀 많이 빨라 보이고, 이 차량은 m3 컴페티션이라는 차량이고요. 지금 이 영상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올라갈 테지만 출고는 연말이라서 프로모션은 천이백만 원 받고 도와드렸고요. 네, 풀 체인지라고 해서 기존 사 시리즈의 모습을 담은 엠 쓰리인데 전면부 kidney grille 같은 경우에 눈길이 안 갈 수가 없는데 기존 가로형에서 세로형으로 바뀌다 보니까 뭔가 이 디자인에 대해서 호불호가 엄청 갈리는 분위기가 나왔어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극호입니다. 네, 이 전면부에서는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거는 kidney grille하고 레이저 라이트. 이 레이저 라이트는 일단 어댑티브 기능이 먼저 들어갔다고 해요. 우선적으로 기존 삼 시리즈와는 다르게 먼저 출시된 엠 쓰리답게 있는 옵션은 다 넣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들어갈 수 있는 옵션은 다 들어갔고, 네, 이 kidney grille과 이 하단부의 범퍼가 이 뭔가 전면을 봤을 때 아, 이 차량은 단단하고 빠르다, 이런 분위기를 주는 차량입니다. 자, 측면에서는 와, 완전히 시선 강탈. 이 휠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처음에 왔는데 이 더블 스포크 휠이 딱 눈에 띄고 그 안에 빨간색 캘리퍼, 전면부에는 십구 인치, 후면부에는 이십 인치가 들어갔는데 아무래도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 고속주행에서 더 미끄러지지 않게 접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타이어도 휠도 좀 큰 걸 사용하는 게 가장 일반적입니다. 그만큼 열을 식혀주는 역할, 뭐 멈춰주는 역할 이런 것도 가장 중요할 거고, 그렇기 위해서 여기 에어덕트는 뚫려 있어요. 들어오는 공기로 타이어 열을 식혀주고 브레이크 열도 식혀주기 위해서. 이 차량은 사이드 미러도 보시면 이게 아무래도 고속주행에 좀 특화된 차량이다 보니까 사이드 미러 자체에서도 공기역학을 이용한 게 보여요. 일반 삼 시리즈는 이게 동그란 분위기라면 여기에 한 개 뭘 달아서 공기저항을 좀 줄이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와서 봤는데 천장 여기가 다 카본이더라고요. 아무래도 빨리 달리려면 그만큼 무게도 줄이는 것도 중요하고 안정성에 있어서 단단한 부분도 좀 챙겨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 챙겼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대신에 썬루프는 안 들어갔습니다.
네, 이 차량이 M 시리즈라는 걸 좀 강조하기 위해서 여기는 m3, 휠에도 M, 브레이크에도 M, 곳곳에 자기가 좀 빠르다는 거, M 시리즈라는 거 확실하게 표현하고 있고요. 네, 이 옆에 이 사이드 스텝처럼 말려있는 이 전문 용어는 제가 모르겠어요. 하지만 뭔가 공기 저항을 위해서 설계가 된 거겠죠. 차체를 낮추기 위해서. 후면부로 넘어왔는데 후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건 리어 스포일러랑 m3 마크, 그리고 배기구인데요. 이 리어 스포일러는 고성능 차들한테 필수죠. 달리면서 고속에서 좀 안정감을 줄 수 있게 차체를 눌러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녀석이고요. 이 아래 배기구를 보시면 양쪽에 두 개로 잘 배치가 되어 있는데 아래 하단 범퍼도 M body kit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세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고요. 크게 넓지는 않아요. 수입차이고 이게 아무래도 삼 엠 쓰리다 보니까 윗등급보다는 높진 않은데 서비스 용품 같은 경우는 많이 들어가 있지 못해요. 왜냐면은 차량가가 높고 할인이 좀 컸다 보니까 서비스 용품 부분을 많이 챙기지 못했는데 그 대신에 차가 좋은 만큼 들어가는 썬팅 뭐 이런 거에 더 신경을 썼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뭐 넓다 이건 아니지만 실용성은 있다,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바로 한번 실내로 들어가 보시죠. 네, 실내로 넘어왔습니다. 어, 실내 들어왔을 때 굉장히 특색 있는 게 많이 보이는데 이 m3 같은 경우에는 이전 연식과는 다르게 버킷 시트가 아니라 M 스포츠 시트가 들어갔다고 해요. 아무래도 데일리성을 조금 더 키우기 위함이 아닌가 하는 비엠더블유의 뭐 전략적인 마케팅이겠죠. 어, 이번 시트는 편안하면서도 빠르게 달리면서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시트가 적용돼서 좀 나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에는 이 곳곳에 이 카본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진짜 넣을 수 있는 부분엔 다 넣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센터 fascia의 이 모습 자체가 일반 플라스틱과는 카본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기어봉 같은 경우에도 좀 바뀐 것 같은데 여기에도 M이 있고요. 가죽으로 덮여 있고, 그리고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거 왜 뚫어 놓은지 모르겠는데 이건 구멍이 뚫려 놨고, 네, 이 차량은 삼 시리즈엔 들어가지 않는 제스처 컨트롤 들어가 있고 스피커는 하만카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보시면 여기 엠 원, 엠 투 해가지고 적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고성능에서 퍼포먼스를 보여줄 때 사용하는 버튼들로 보이고요. 물론 paddle shift 달려 있고 기본적으로 들어갈 건 다 들어갔습니다. 일단 일억 이천짜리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부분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게 당연한데, 최근에 뭐 반도체 이슈 이런 것 때문에 옵션이 하나도 빠진 모델들이 가끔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가장 높은 M 시리즈답게 그런 반도체 이슈 무관하게 모든 옵션 들어간 차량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천장이 카본으로 돼서 이게 철판과는 다르게 이 헤드룸이 좀 높은 게 특징인데, 만약에 이쪽에 썬루프가 들어갔다 하면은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더 내려올 수도 있어요, 천장이. 근데 여기 헤드룸이 많이 남더라고요. 차 타고 나서 느낀 건데 좀 많이 공간이 조금 더 여유 있어 보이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곳곳에 자기가 m3, m3 예, 과시하고 있습니다. 나는 엠 쓰리다 이거죠. 다른 차량은 다르다. 나는 M 시리즈를 탄다. 이걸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차량이 이 차량 같아요. 네, 실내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저희 배기음 들어야죠. 이거 듣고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드린 이 차량 m three 정말 매력이 많은 친구인데 제가 그걸 다 한 영상에 담지 못해서 너무 아쉽습니다. 개인적으로 시승을 하면서 이렇게 직접 운전해보면서 이 차에 대한 매력을 좀 더 알아갔으면 좋았을 텐데 어, 출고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많이 어려워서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네, 차량가는 일억 이천백이십만 원, 거기서 할인 천이백만 원 받아서 도와드렸고요. 네, 이 차량은 기본적으로 후륜 구동에 오백십 마력, 엄청나죠. 네, 최근 유독 고성능에 대해서 관심이 점점 점점 점 높아지고 있는데 이 차량들에 대한 문의 amg, M, 알에스 모든 문의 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국산차, 수입차 가리지 않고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물론 오늘 소개드린 차량도 리스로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차량은 고성능일수록 비쌀수록 비용은 효율적으로 이용하셔야 되는데 그러시려면 저희 출고일기 저희 이석원 과장 찾아주시면 되고요. 네, 저한테 문의 주셔가지고 좋은 조건과 빠른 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석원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